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219 부동산TV의 작가 219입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실내 온도는 거의 34도 한여름 수준까지 올라갔습니다. 왜냐하면 이 단층 지붕들은 단점이 열을 받으면 그대로 안 내부로 전달되기 때문에 굉장히 뜨겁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아침부터 푹푹 찌는 그런 날씨입니다. 하여튼 건강 조심하시고요. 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부동산 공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땅을 샀는데 건축을 할 때 꼭 필요한 것이 이 부동산 공법이죠. 그래서 건물을 지을 때 이제 가설계 분석이라는 것을 한번 해보는데요. 이유는 최고 최선의 사용 방법을 찾아보기 위해서, 효율적인 이용 방법을 찾아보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법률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최대의 범위 한도 내에서 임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용도로 건축물을 짓는 것을 말하는 게 바로 가설계 분석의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물을 지으려면 이런 게 있죠. 가로구역 최고 높이 제한지역. 이게 뭐냐면요. 가로구역별 최고 높이 제한지역은 토지 이용 계획, 간선시설 수용 능력, 도로폭, 경관 등을 고려하여 건축물의 높이 기준을 정하는 지역을 말합니다. 높이 기준을 정하는 지역이 필요하겠죠. 무한정 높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주위 환경과 조화를 이루는 아름다운 도시 경관을 조성하기 위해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로구역별 최고 높이 제한 지역, 이거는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를 떼보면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높이 제한대로 건축을 하라는 뜻이 되겠죠. 근데 과거에 이제 또 두 번째로 도로사선 제한이라는 게 있었는데요. 도로의 폭에 따라서 건축물의 높이를 제한하는 그런 지역을 도로사선 제한이라고 했는데 이것은 이제 폐지되어 없어졌습니다. 잘 기억하시고요. 도로사선 제한 없어졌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남아있는 게 일조권 사선 제한, 일조권 사선 제한은 남아있죠. 일조권 사선 제한, 보통 이제 다른 땅의 경계에서 1.5m를 떼어가지고 9m까지는 직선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직선으로 올라갈 수 있지만 9m 이상 되는 거, 예를 들어서 12m, 4층이 되겠죠. 12m는 그럼 얼마를 떼어야 되냐면 경계선으로부터 12 나누기 2, 그러면 6m를 떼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1.5를 앞에 밑에서 떼었으니까 한 4.5를 더 들어가야 되겠죠. 4.5를 더 들어가면 이제 6m가 떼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바로 일조권 사선 제한이죠. 그래서 정북방향에 이제 건축물이 있을 때 내 건물의 북쪽편을 이렇게 떼어주면 상대방의 남쪽은 해가 잘 들어와서 일조가 될 수가 있죠. 근데 만약에 직선으로 올라가서 뭐 20층을 지어버린다 그러면 뒤쪽 건물은 1.5m 떼어서 20층 지어버리면 뒤쪽 건물과의 그 거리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햇빛이 거의 들지 않는 이런 이제 상태가 되겠죠. 이런 것을 막기 위해서 일조권 사선 제한을 하는데요. 일조권 사선 제한은 아까 그런 규칙 9m까지는 1.5m만 떼면 되지만 위로 올라갈수록 그러면 이제 5층이다 그러면 15m죠. 15m 나누기 하면 7.5m를 떼어주는 거죠. 그래서 밑에서 1.5를 떼어왔으니까 거기서부터 한 6m 정도 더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런데 이제 높이를 무한정 높게 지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걸 막는 첫째 조건이 용적률이죠. 용적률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지어야 되기 때문에 용적률이 무한히 허용되지 않죠. 100%, 150%이기 때문에 보통 뭐 올라가 봐야 3, 4층 정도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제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것은 땅이 넓다든지 하는 것은 이제 건폐율을 적게 지으면서 위로 높이 올리면 그게 경제적이 되겠죠. 그래서 마음대로 올릴 수 있겠지만 이런 것도 제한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2종 일반 지구는 7층까지만 지으라든지 이런 제한사항, 그 다음에 비행금지 구역 같은 경우는 뭐 100m까지만 지으라든지 이런 제한사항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아니면 조례에 의해서 또 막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그 높이 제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에 따라서 건축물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용도에 따른 높이 제한, 용적률에 따른 높이 제한, 또 아까 가로구역 이게 법이 있었죠. 그런 거에 따른 가로구역별 최고 높이 제한, 이런 거에 따른 높이 제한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비행금지 구역 높이 제한이라든지, 고도 제한 구역이라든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제한 사항에 따라서 높이 제한을 하기 때문에 무한정 높일 수가 없다. 그런데 왜 그러면 롯데월드 같은 경우는 123층을 지었을까요? 물론 땅 면적이 굉장히 넓고 용도 지역이 예를 들어서 상업지역이라든지, 그리고 <clears throat> 그 앞에 있는 성남 비행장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사실은 높게 못 지었는데 그 비행의 이제 이착륙할 때, 특히 착륙할 때 그 착륙 그 지점을 갖다 약간 이제 변경시켜 줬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한마디로 풀어준 거죠. 법에 의해서 풀어줘서 123층까지 올라간 겁니다. 물론 뭐 기부 체납됐을 테고요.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사유로 해가지고 높이 제한을 123층까지 올라간 거지 무작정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그럼 내 땅은 그렇게 지을 수 있냐? 절대 못 짓습니다. 왜냐하면 면적이 그렇게 되지도 않을 뿐더러 그런 이제 제한사항, 용도 지역별 제한사항, 건폐율, 용적률 제한되어 있죠. 그런 것에 따라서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못 짓는 거고요. 근데 이제 좋은 게 이렇게 이종 일반 지구 도심 지역에서 건축물을 지을 때 북쪽에 도로가 있는 거예요. 북쪽에 이제 예를 들어 10m짜리 도로가 있다 보기. 그러면 한마디로 예를 들어서 5층, 6층 올라가는 데는 사선 제한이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왜냐하면 6층 해봐야 6, 38, 18 나누기 하면 9m인데 이미 도로폭 끝쪽이 10m가 돼버리기 때문에 더 안 들어가도 되죠. 거기서 10m에서 또 1.5가 들어가기 때문에 11.5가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9m 해봐야 영향을 미치지 않죠. 그래서 5층 정도까지, 6층 정도까지는 똑바로 올라갈 수 있다. 7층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경우가 있죠. 왜냐하면 딱 3m가 아닐 경우에는 이제 요게 조금 들어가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6층 정도까지는 똑바로 올라가고 이제 7층은 약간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다. 그것은 이제 설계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높이 제한, 건축물 높이 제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부동산 공법을 알면 이렇게 높이 제한까지도 알 수 있다. 그리고 지나다니다 보면 건축물이 위로 올라갔는데 한 4층부터 이렇게 직선으로 올라간 게 아니고 조금씩 들어간 게 있을 겁니다. 보일 겁니다. 정북 방향으로 보면 그런 게 보이는데 이유는 이게 일조권 사선 제한 때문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땅을 사야 되는지, 정북쪽에 도로가 있는 게 왜 좋은지 이런 이유를 알고 사야 되는 거고 그 가치를 평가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상은 부동산 공법에 대해서 높이 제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요. 또 토지투자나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은 상담 원하시면 위쪽 연락처 보이시죠? 이쪽으로 연락하시면 열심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19부동산TV의 작가 119였습니다. 감사합니다.